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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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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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새정련 내부 내홍과 문재인 대표 재신임에 관한 음, 기사 한 대목을 먼저 들으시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의 재신임을 둘러싼 내용이 오늘 이종걸 원내대표의 유신 발언으로 촉발된 주류와 비주류 진영 간 감정 싸움까지 겹쳐 악화일도로 치닫고 있다. 비주류 진영은 국감 뒤로 재신임 투표를 미뤄야 한다며 파상 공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주류 진영에서도 비주류가 도를 넘어선 흔들기를 한다고 역공에 나섰다. 문 대표의 운명을 가를 십육 일 중앙위가 이틀 앞으로 다가와 계파별 움직임이 분주한 가운데 비주류 진영에서는 비밀 투표가 아니면 중앙위를 거부할 수 있다는 주장까지 나와 전운이 고조되고 있다. 이번 내용은 십이 일 문 대표와 중진들이 십육 일 중앙위 개최와 재신임 투표 연기에 합의하며 봉합되는 듯했다. 그러나 십삼 일 안철수 전 대표의 중앙위 연기 공개 서한과 이 원내대표의 유신 발언이 나오자 기름을 부은 듯 대치가 격해졌다. 급기야 이날 국회 최고위원회의는 문 대표가 불참하는 사태까지 빚어졌다. 오영식 최고위원은 이 원내대표의 사과를 공개 요구하고 이 원내대표는 비공개 회의에서 사과했다.
네, 이종걸 원내대표의 유신 관련 비아냥성 비유는 더 이상 언급할 가치조차 느끼지 못하고 본인이 바로 사과를 했기 때문에 방금 뉴스 한 대목에서 들으신 걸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어, 문재인 대표가 삼선 이상 중진들의 권유 형식을 받아들이는 스타일로 십육 일로 예정된 중앙위원회는 예정대로 열어서 혁신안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평가를 받겠다는 것이고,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본인에 대한 재신임안을 묻는 것을 마치겠다. 당원 의견 오십 퍼센트, 국민 의견 오십 퍼센트 하겠다는 거였죠. 거기서 한 걸음 더 물러났어요. 방법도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하십시오. 시기와 방법을 재신임 받을 나 문재인이 혼자 마음대로 정했다고들 뭐라고 하시니 이것 가지고 훼손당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것도 재조정할 용의가 있습니다. 라고까지 물러났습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제 또래의 저 연배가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한겨레 김, 김의겸 논설위원이 있습니다. 아주 최근에 재밌는 칼럼을 하나 썼더군요. 야, 너 옥상에 올라와. 맞짱 한번 뜨자. 뭐 이런 얘기예요. 우리 학교 때 주먹 좀 쓰는 사람이 <laughs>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으면 야, 임마, 너 쉬는 시간에 옥상 또는 화장실 뭐 이렇게들 부르죠. 김의겸 위원의 주장은 이겁니다.
문재인 대표에게 계속 사사건건 쥐어 흔들고 있는 비주류들이여, 과감하게 옥상에 가라. 가서 그냥 맞짱 한번 떠라. 그래서 양쪽 중에서 어느 쪽이 먼저 코피나면 그걸로 게임 끝하고, 일단 승패가 갈리면 제벌, 제발 승복하는 민주주의의 정신, 첫걸음이죠. 그거 보여달라는 주장으로 칼럼을 썼던데 너무 글을 잘 써서 약간 제가 시샘이 났어요. 그래서 <laughs> 그거를 오늘 텍스트로 고르기에는 좀 배가 아파가지고 며칠 된 컬럼이긴 했습니다. 자, 재신임안 둘러싼 갈등은 일단 해결 국면으로 돌아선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해결이라기보다는 수면 아래로 일시로 밀어둔 것 또는 밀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중앙위는 예정대로 모레 십육 일 열되 재신임 묻는 시기와 방법은 앞으로 약간의 변동 가능성을 둔 지점에서 문재인 대표와 중진들이 일단 타협했습니다. 그렇지만 문재인 대표가 결국 또 평소에 그 점잖은 젠틀맨 문답게 재신임함을 슬금슬금 철회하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이번은 예전과는 다르리라고 봅니다. 왜? 그에게는 더 이상 물러날 절벽까지의 가장자리가 없습니다. 이번에 물러나면 바로 뒷걸음질 치다간 끝, 바로 절벽입니다. 그 절벽에는 떨어지면서 붙잡을 나무까지조차도 변변찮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문재인 대표는 어떻게든 재신임안, 재신임안 관철하고 대개 대통령이건 집권자건 힘을 갖고 있는 측에서 재신임에 붙여서 실패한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동서양을 통틀어서 말이죠. 원래 그렇습니다. 재신임을 물으면 심리 자체가 어, 안 되겠소. 당신 잘 됐소. 그래 내려오시오. 라고 말하는 건 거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십여 년 전 일인데 기억하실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당시 노태우 대통령이 뭐 대북, 아, 저, 저 북방 외교 어쩌고 그러면서 재신임 중간평가 받겠다고 하니까 당시 평민당 새정련, 새정치국민회의였나 평민당이었나 김대중 총재가 먼저 나서서 반대했습니다. 왜? 재신임 국민투표 들어가면 당연히 노태우가 이길 거고 그러면 위기에 빠진 노태우에게 구명보트를 던져주는 거나 달, 다른 게 없기 때문에 재신임을 꺼내야 할 정도로 절박한 상태에서 최대한 압박해가면서 따냈죠. 그건 뭐 김대중 디제이 정도의 정치 감각이 되니까 아마 그것을 미리 간파하고 그랬으리라고 보여집니다. 가까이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탄핵 국면에서의 재신임 여부 발언도 있었습니다. 물론 당시에 이게 지금처럼 크게 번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재신임해서 재신임에 실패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것들 다 양쪽, 이런 것들 양쪽 다 서로 알고 있지요.
음, 이종걸 대표의 유신 얘기는 그렇고요. 중앙위원회의 혁신안 상정 자체를 무기연기하라는 안철수 의원의 주장 역시 명분을 잃은 도 넘은, 명분도 없고 도를 넘은 흔들기이자 비판이 아니라 비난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점에서 안철수 의원도 뭔가 이번 기회에 자신의 정치적 입장과 영향력 또는 뭐 존재감 이런 것들을 과시하고 에, 뭔가 지금 곤궁한 처지에서 한 단계 moment up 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타이밍을 잘못 잡은 거 아니냐, 주제를 잘못 잡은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계속 이른바 비주류들이 계속 딴죽을 놓고 있는데 그렇다고 저는 연내에 분당이나 탈당으로까지 번지지는 않을 거라고 거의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예산안 처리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밖에 나가서 국고 지원 당장 끊기는 것 등등등 해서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 주도권을 놓고 벌이는 이 파워게임은 특단의 어느 쪽에서건 특단의 타협안 또는 결단이 없는 한은 한동안 이어질 겁니다. 그러는 와중에 제일 야당 새정련의 정치적 갈등은 내상화 그리고 장기화가 불가피합니다. 그러면 우리 육신만 멍드는 거 뻔하겠죠. 그러면 안철수 의원은 이 국면에서 중진들하고 문재인 대표 사이에 일정의 타협점이 마련이 됐는데도 거기에 왜 급브레이크를 걸었을까요? 재신임은 물론이고 지금 혁신안의 중앙위 상정도 철회하라는 거 아닙니까? 혁신에 대한 정치적 소신이나 철학이 기본적으로 안 의원 본인에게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정치적 존재감과 입지를 확보하고 과시하려는 점도 일부 읽힙니다. 이 점에 대해서 안철수 의원 본인이 생각이 크게 다르다면 어떤 식으로든 저에게 반론이건 항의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당헌 당규에 따라서 날짜까지 잡힌 중앙위를 철회하라는 것은 당규를 어기겠다는 겁니다. 그 한마디로 그는 절차를 어기는 겁니다. 그러면 명분을 잃습니다. 일각에서는 안철수 의원이 대선 주자급답게 헌신과 감동을 줘야 한다. 그런 주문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정치평론하는 이강윤이기도 합니다. 혁신안에 대해서 그저 막연히 국민들이 피부로 잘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실패한 거다. 이런 모호한 발언은 그만두고 혁신안의 어느 조항, 어느 대목이 어째서 함량 미달이고 실패인지를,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고치자, 이렇게 대안 제시를 해야 합니다. 지금 싸와서 전국 순회 공청회 하자 하는 것은 너무나 한가한 소리이자 명분 쌓기용으로도 부족합니다.
제가 안철수 의원이라면 지역구 서울 상계를 떠나서 자기 고향이기도 한 부산으로 내려가서 새누리당 누구와 맞붙든지 간에 지역감정의 아선에, 아성에 도전하겠습니다. 이런 솔선수범적 자기 희생만이 있어야 문재인 대표에게 실질적인 압박이 되고 당내 경쟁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철수는 꽝철수다. 그 말을 면하기 힘들 겁니다. 이강윤의 뉴스 행간이었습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